안녕하세요. 우리 장민호 팬 여러분. 오늘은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은 바로 그 순간, 장민호의 아름다운 신부가 등장한 날입니다. 동화 속에서 걸어 나온 듯한 그녀의 눈부신 자태에 모두가 숨을 멈췄죠. 지금부터 감동과 환희로 가득했던 그 특별한 장면을 함께 만나보세요. 장민호의 아름다운 아내가 결혼식에서 보여준 모습은 그야말로 모든 사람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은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한국 연예계의 대표 스타인 장민호가 드디어 평생의 반려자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며 성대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그날의 진정한 주인공은 단연 우아하고 눈부신 아름다움으로 등장한 신부였습니다. 신부는 결혼식장에 들어서는 그 순간부터 모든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그녀는 은은한 광채를 뿜는 순백의 웨딩드레스를 입고 있었고, 드레스에는 섬세한 크리스탈 장식이 박혀 있어 빛을 받으면 마치 별빛처럼 반짝였습니다. 우아하게 떨어지는 라인과 부드러운 실루엣은 그녀의 품격을 더욱 돋보이게 했고, 드레스 끝자락이 천천히 바닥을 스치는 모습은 한 폭의 예술 같았습니다. 신부의 메이크업 또한 완벽했습니다. 자연스러우면서도 세련된 터치로 그녀의 맑고 투명한 피부를 돋보이게 했고, 눈빛은 사랑과 행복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부드럽게 올려 묶은 머리 위엔 작고 반짝이는 티아라가 얹어져 있었고, 전체적인 스타일은 고전적이면서도 현대적인 아름다움을 모두 담아내며 보는 이들로 하여금 한눈에 반하게 만들었습니다. 잔잔한 음악 속에서 신부가 장민호를 향해 걸어오는 그 순간 식장 전체는 숨을 죽이고 그녀의 걸음 하나하나를 바라보았습니다. 신랑인 장민호는 그 모습을 보며 환하게 웃었고 감동으로 살짝 떨리는 눈빛으로 그녀를 맞이했습니다. 그들의 눈빛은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모든 감정을 전했고, 그 순간은 참석자들의 마음을 뜨겁게 적셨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손을 꼭 잡고 반지를 교환하며 영원을 약속했습니다. 그 장면은 단순히 결혼의 절차가 아닌 두 사람이 서로의 삶을 진심으로 받아들이는 감동의 순간이었습니다. 장민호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아내를 향해 사랑의 고백을 전했고, 신부는 그에게 깊은 신뢰와 사랑이 담긴 미소로 화답했습니다. 하객들은 감탄과 박수로 이 아름다운 커플을 축복했습니다. 친구들과 동료들, 가족들은 진심 어린 축하의 말을 아끼지 않았고, 특히 신부를 처음 본 사람들조차 그녀의 우아함과 품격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모두가 이 커플의 결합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